다음 말씀드릴 내용은 다발성 경화증의 생활습관 관리입니다. 다발성 경화증에서 생활습관 관리는 중요합니다. 다음 말씀드릴 내용은 다발성 경화증의 생활습관 관리입니다. 다발성 경화증에서 생활습관 관리는 중요합니다. 또한 많은 입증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많은 환자분들, 보호자분들께서 이를 잘 인지하지 못하고 계신 경우가 많고 또 정확하지 않은 정보를 접하고 계신 경우가 많습니다. 일부 사이트 등에는 안타깝게도 입증된 정보와 입증되지 않은 정보가 매우 혼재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 중에 입증된 몇 가지 객관적인 연구 결과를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 과체중, 비만은 꼭 피해야 합니다. 이거는 미국 신경과학회지, 이건 미국 의사협회지에 발표된 연구 논문들인데 체중이 많이 나가신 분들은 다른 다발성 경화증 환자분들에 비해 시간이 지나서 병이 진행할수록 뇌가 위축되는, 즉 뇌가 쪼그라드는 현상이 좀 더 많이 생긴다는 보고를 하였고요. 또 비만하신 분들은 다발성 경화증에 걸릴 위험도 높을 뿐더러 비만이 있는 다발성 경화증 환자분들은 다발성 경화증 치료약제에 대한 반응이 좋지 않다는 보고입니다. 따라서 비만은 다발성 경화증의 발생을 증가시키고 치료약제 효과를 감소시키며 환자분들의 신경 위축 및 진행을 촉진시킬 수 있고 재발 위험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과체중은 꼭 피해야 합니다. 또 다발성 경화증 환자분들께서 이제 문의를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운동을 해도 되는지를 물어보십니다. 그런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운동을 해도 되는 게 아니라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이쪽 연구는 이제 다발성 경화증 환자분들에서 근력 운동을 하는 것이 신체 기능을 호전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고, 이런 다발성 경화증 환자분들이 유연성 운동을 했을 경우에 보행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연구입니다. 따라서 운동은 다발성 경화증의 신체 기능, 보행 기능을 호전시킬 수 있고, 단순히 유연성 운동, 스트레칭 이런 것뿐만 아니라 근력 운동도 병행하시는 게 효과가 더 좋을 겁니다. 다만 환자분들 중에서는 이제 중심을 잡기 조금 어려워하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부상 방지는 꼭 필요하고, 안전한 실외 운동을 하실 경우에는 햇볕을 많이 받을 수 있어서 비타민 D 합성 효과 증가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 여러 가지 생활습관이 이제 객관적인 연구를 통해서 다발성 경화증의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첫 번째 비타민, 여러 비타민 중에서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 농도가 낮으면 다발성 경화증의 발병 및 재발 위험성이 증가하기 때문에 비타민 D 부족이 있을 경우에 꼭 치료를 받거나 적극적인 보충을 하시고, 짜게 드실 경우는 다발성 경화증이 악화할 수 있습니다. 또 실험 연구에서 다발성 경화증을 가진 실험 모델에서 소금을 많이 투여할 경우에 재발하는 그 병이 더 심하게 재발하기 때문에 가급적인 저염식을 하시는 게 좋을 거고요. 술, 적당한 음주는 다발성 경화증과 무관합니다. 따라서 사회적인 음주는 충분히 하시는 게 낫고요. 다만 과음은 부상, 사고 위험성이 있으니 주의를 요합니다. 담배는 다발성 경화증을 악화시키고 신경 손상을 유발하기 때문에 담배를 피시는 환자분들은 무조건 금연하셔야 됩니다. 적당한 커피, 적당한 카페인은 다발성 경화증과 무관하고, 다발성 경화증 환자분들은 이제 골다공증과 골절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비타민 D 섭취도 하시고 골다공증 검사도 규칙적으로 받으시며 부상에 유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직장에 다녀도 되는지를 많이 문의하시는데, 다발성 경화증은 수십 년 이상 관리를 해야 되는 만성질환입니다. 당뇨처럼. 따라서 장기적으로 관리가 필요한 만큼 당장 직장을 그만두거나 집에서 쉬실 필요는 없고 오히려 장기적인 안정된 직장을 가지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다만 야간 근무가 많거나 부상의 위험성이 큰 직장은 좀 조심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게 마지막 슬라이드고요. 다발성 경화증의 관리를 위해서 제 개인적으로는 이 방법을 가장 권유드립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건 약물이긴 합니다. 최대한 진단 이후 빨리 치료를 시작하시고 필요할 경우에 고효능, 즉 2차, 3차 약제를 쓰시되 너무 머뭇거리지 마시고 빨리 쓰시는 게 좋습니다. 기호식품 금연하셔야 되고 음주는 적당히만 하신다면 무관합니다. 커피, 차 다 괜찮습니다. 식이는 가급적 싱겁게 드시고 특히 소금이 많이 있는 국물은 조금만 드시는 게 좋고 지나친 지방, 탄수화물, 패스트푸드는 억제하시는 게 좋습니다. 비타민 D가 결핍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 만약에 그렇다면 적극적으로 보충을 하시고 재활치료의 개념으로 운동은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유연성 운동과 적당한 근력 운동이 병행되어야 되고 또 환자분들께서 필요한 부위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발목의 힘이 약하신데 자전거만 열심히 타시는 분들도 종종 계시고요. 또 다리가 안 좋은데 팔 운동을 열심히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렇습니다. 가급적이면 운동은 본인의 기능이 부족한, 본인의 기능이 떨어진 부위를 향상시킬 수 있는 부위를 운동하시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 네, 이상으로 다발성 경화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환자분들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또 다발성 경화증 조절 잘 하셔서 많이 건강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